사람은 그의 삶이 풀과 같습니다. 그는 들의 꽃처럼 핍니다. 그러다 그 위로 바람이 지나면 꽃은 더는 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속됩니다. 시편 103편 15절로 16절 그리고 17절입니다. 지금은 덧없는 것이 영원한 것으로 옷 입어야 합니다. 지금은 죽음을 면치 못하는 것이 불멸의 것으로 옷 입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15장 53절입니다. 나는 티끌로 만들어졌고 티끌로 돌아갈 것입니다. 그렇지만 밤새도록 하나님의 빵을 먹고 살아갈 것입니다.